날이 쌀쌀해지더니 어느덧 추석이 코앞입니다. 오주호 아나운서는 가족들을 위한 추석 선물 준비하셨나요?
아니요, 아직 뭘 사야 할지 고민입니다. 부모님과 함께 외출해서 원하는 걸 사드리는 게 가장 좋을 텐데 코로나십구로 그마저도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오주호 아나운서처럼 많은 분들이 선물 고민하실 텐데요. 온라인으로 우리 부산 지역에서 생산된 제품을 선물해드리는 건 어떨까요? 다양한 할인 행사도 진행 중입니다. 장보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팔 일부터 시작된 비뷰티데이 행사입니다. 추석 선물을 겨냥해 다양한 화장품 선물 세트를 선보입니다. 일주일 동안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행사는 부산의 화장품 기업 스물세 곳에서 판매하는 화장품 칠십여 종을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할인합니다. 온라인 소비층을 겨냥해 댓글과 에스엔에스 이벤트도 마련했습니다. 동백몰도 농축수산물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동백전 앱으로 동백몰에 들어가면 추석 성수품인 각종 농축산물의 이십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지역 화폐인 동백전의 십 퍼센트 캐시백 등 혜택을 더하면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저렴하게 구매 가능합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비대면 온라인 소비가 급증한 상황. 부산시는 추석 특수를 맞아 지역 소상공인들의 제품도 비대면으로 판매하기 위해 온라인 할인 대전을 마련했습니다. 또 부산의 특산물 업체, 시장 등 곳곳에서는 홈쇼핑처럼 온라인 생중계로 물건을 판매하는 라이브 커머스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커머스 전문기관, 이걸 저희가 구축 중에 있는데 시월 초에 저희가 오픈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게 오픈하게 되면 그 소상공인들 한 천 개 정도? 그 정도를 저희가 모집을 해서 그, 그분들이 그 live commerce라든가 이런 디지털 그 방송 쪽으로 저희가 지원을 할 예정이 있, 있습니다.
온라인 할인 판매에서 라이브 커머스까지 코로나십구로 어려워진 지역 경제 살리기의 노력이 전국 소비자에게 부산의 상품을 알리는 전화위복의 계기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보영입니다.